모세가 아론을 꾸짖었습니다.
이 백성이 내게 무슨 잘못을 했기에 네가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했느냐?
아론이 대답했습니다.
내 주여, 부디 진노하지 마소서. 당신도 아시듯 이 백성은 악에 기울어 있습니다.
그들이 내게 말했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우리에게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 수 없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금 있는 자는 빼내라 했더니 그들이 금을 가져와 얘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습니다.
모세가 보니 백성이 방자하게 행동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두어 대적들의 조롱거리가 되게 한 것이었습니다. 모세가 진 문에 서서 외쳤습니다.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그러자 레위 자손이 모두 모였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각자 칼을 차고 진을 왕래하며 형제와 친구와 이웃이라도 쳐라. 레위 자손은 그대로 행했습니다. 그날의 백성 가운데서 약 삼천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